이번에는 생활 속에 유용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 플러스 시간입니다.
한림대 성심병원 가정의학과 박경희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네, 요즘 메르스를 포함해서 이제 각종 감염성 질병에 대한 불안감이 매우 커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
문제는 대책이 없다는 겁니다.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런데요.
그러게요.
일부 감염성 질환 중에는 이제 백신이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만으로도 그 질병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는데요. 오늘은 성인기 예방접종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사실 어릴 때 예방접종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렇다면 성인기에 잊지 말고 꼭 해야 할 예방접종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대개 우리가 예방접종이라 하면 바이러스라던가 세균에 대해서 이렇게 몸에 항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거든요.
네.
근데 대개 출생 직후부터 소아기에 걸쳐서 필수 혹은 권장 예방접종을 거의 다 완료를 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만 12세까지 13종에 대한 예방접종을 국가가 무료로 지원해주고 있기도 한데요. 그렇지만 일부 질환의 경우에는 성인기에 항체 생성 여부를 확인해서 반드시 예방접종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또 노인이나 청장년 이후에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로는 파상풍이나 A형, B형 간염, 그리고 독감, 폐렴구균이나 대상포진 같은 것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 입대해서 훈련소에서 일괄적으로 파상풍 예방 접종을 맞은 적이 있는데 어렸을 때 맞은 걸로는 효력이 없는 건가요?
네. 네, 사실 DPT라고 해서 어렸을 때 예방접종을 맞는데 그 속에 이제 디프테리아나 백일해 그리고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예,
대개는 청소년 시기에 이 예방접종이 끝나게 되는데요. 그 예방접종 시기가 완료가 된 이후에도 사실은 10년마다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근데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어, 예.
그래서 어릴 때 예방접종 일정을 모두 완료한 경우에라도 10년마다 한 번씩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을 성인기에도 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근데 이제 수막알균이라는 예방접종이 있는데요. 혹시 수막알균 들어보셨나요?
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잘 모릅니다.
네, 네, 되게 이게 뇌수막염이나 패혈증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 주로 집단 생활을 하는 군인이라던가 아니면 기숙사 생활을 하는 학생들한테서 이게 퍼지기 시작하면 상당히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을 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예,
네.
그 수막알균에 대한 예방접종도 단체 생활을 하는 젊은이들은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해외로 유학 많이 가잖아요.
어, 네,
해외 유학 가는데 기숙사 생활을 하는 경우에는 해외에 있는 대학교나 이런 고등학교나 학교에서는 반드시 오기 전에 수막알균에 대한 예방접종을 했는지 증명서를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반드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죠.
예,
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 독감 예방 접종은 어떨까요? 이 독감 예방 접종하고 나면 독감은 당연히 안 걸리겠고 감기도 안 걸리겠지 이렇게 혼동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떤가요?
네. 네, 네. 네, 대개는 독감이랑 그냥 일반 감기를 상당히 좀 혼돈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근데 사실 독감과 감기 같은 경우는 둘 다 상기도 감염의 형태를 띠긴 하지만 둘은 아주 원인이 다릅니다. 바이러스의 종류가 매우 다른데요. 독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서 각종 호흡기 증상을 유발을 하는 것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독감 예방 접종을 한다 그래도 일반적으로 말하는 감기는 당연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다른 예방접종과는 달리 독감 같은 경우는 매년 유행 시기 전에 예방접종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그 해에 유행할 바이러스 유형을 미리 예측을 해서 백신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바이러스가 변이를 일으키거나 하는 문제가 생기면 과거에 신종플루 때 상당히 좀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방접종을 하고 나서도 다른 유형의 독감이 걸리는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지만 대개 주로 가을에서 겨울로 들어서는 시기에 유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유행 전인 10월경부터는 접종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접종을 해야 되는 권장 대상자로는 기존의 만성질환자들이거나 아니면 50세 이상, 그리고 임산부나 면역 저하자들인데요. 과거와는 달리 독감 발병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가 아니어도 필요에 의해서는 누구나 맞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요.
예.
예방접종만으로는 안심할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다면.
네, 사실 예방접종은 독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예방 효과가 많았었는데 몇 년 전부터 이제 신종플루라고 해서 변종이 생기기 시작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사실 예방접종은 기본으로 하셔야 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본인의 건강 보호하는 거 있잖아요. 마스크를 쓴다던가 손 씻기를 한다던가 하는 개인 위생은 반드시 예방접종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임신부들이 이 약 먹는 거는 정말 제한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심하고 뭐 어디 알아보고 해서 먹는데 주사는 괜찮나 봐요?
네, 네. 네. 예방접종 중에도 이제 생백신이 있고 사백신이 있어서 종류가 좀 다르게 있는데, 독감 같은 경우는 임산부가 걸렸을 때 생길 수 있는 그 위험보다는 위험과 그리고 예방접종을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그런 합병증이라든가 문제를 고려를 해보면 예방접종을 맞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 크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임산부들도 반드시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는 대상에 들어갑니다.
예. 예, 이 점 꼭 유념하셔야겠어요. 임신하신 분들은. 자, 그런가 하면은 A형 간염 걸려서 고생하신 분들 많아요. 예전에 뭐 잘 모를 때에는 아, 나 B형인데 왜 A형 간염이 걸리지 해서 전혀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런데 이 A형 간염과 B형 간염 종류가 아예 다른 건가 봐요.
네, 바이러스형이 다른 거고요. 간염 바이러스긴 한데 A형과 B형, C형 이렇게 다 달리 있습니다.
예.
근데 C형은 만성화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예방접종이 없고요. B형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워낙 흔히 B형 간염이 많았기 때문에 B형 간염 예방접종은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맞는 예방접종에 포함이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B형 간염은 내가 항체가 있는지 없는지 예방접종을 했는지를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지만 A형 간염의 경우에는 1970년대 중반 이전에 태어난 연령대에서는 어릴 때 앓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체가 생성되는 경우가 있어서 대개 한 10년 전 정도까지만 해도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예.
대개 오염된 음식이나 물, 그리고 감염된 사람과의 접촉을 통해서 전파가 되기 쉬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수도시설이나 위생 상태가 좋아지면서 국내에서도 어릴 때 앓고 지나가면서 항체가 생긴 사람의 비율이 점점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아이들의 필수 예방접종에 A형 간염이 포함됐고요. 특히 2015년 5월부터는 2012년 1월 이후 출생자를 대상으로 국가에서 시행하는 소아 무료 예방접종에 A형 간염이 포함됐습니다. 결국 어릴 때 예방접종을 하지 않고 항체가 없는 청장년층이 문제가 되는데요. 항체가 없는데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군대에서 집단 감염이 돼서 문제가 생기고, 특히 소아기에는 이게 감기처럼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데 나이가 들어서 성인이 돼서 A형 간염 감염이 되면 상당히 좀 증상이 심해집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느끼는 증상도 심하고요.
예.
대개는 이걸 치료를 하려면은 한 3주에서 4주 정도 입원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A형 간염은 예방접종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네.
예.
네, 그렇군요. 그리고 어르신들의 경우는 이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참 많이 하시던데 이걸 맞게 되면 폐렴이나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걱정을 안 해도 될까요?
네, 네. 네, 사실 폐렴 같은 경우도 상당히 원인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메르스 같은 경우도 폐렴을 일으킨다 그러잖아요.
예.
근데 특히나 폐렴구균이라는 그 균은 이제 영아기라던가 노년기에 이게 감염이 돼서 폐렴이 생기면 상당히 심각한 합병증이나 이제 문제를 많이 초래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예방접종을 해서 이런 합병증에 의한 치명적인 문제들이 생길 만한 위험성을 좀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예방접종인데요. 어린이들의 경우에는 영유아 국가 필수 예방접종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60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무료 접종이 가능하고요. 또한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에도 인근 보건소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제 노인의 경우에는 폐렴 구균 예방접종이 두 가지 종류의 백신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개 무료로 맞춰주는 것 이외에도 다른 종류의 예방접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어떤 걸 맞았는지 어떤 게 더 필요한지를 병원에서 상의해서 추가 접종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자, 요즘에 뭐 예전부터 사스, 에볼라, 요즘에는 뭐 메르스까지 해서 전염병 때문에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네.
요즘 세상인데도. 그 예방법은 들어도 들어도 계속 들어야 이게 머릿속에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방법 좀 알려주시죠.
네, 사실 백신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예방접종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그것 이외에도 백신이 없는 경우에도 이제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손 씻기라던가 마스크라던가 그리고 기침 예절 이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예.
이제 우리 몸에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투했을 때 훨씬 더 발병을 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개인 면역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우리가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잘 먹고 잘 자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 자체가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잠을 적게 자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은 수면 시간도 충분히 이제 지켜주시는 게 좋겠고, 영양 불균형이 생기는 경우, 영양 결핍이 생기는 경우에도 사실 감염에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영양소 균형을 잘 맞춰서 이제 잘 챙겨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나 만성 질환자들 같은 경우는 예방접종의 대상이 되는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접종과 이제 본인의 개인 위생을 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 파상풍이나 A형과 B형 간염, 그리고 독감이나 대상포진 등은 성인이 돼서도 예방접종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손 씻기나 마스크 사용은 물론 또 적당한 운동과 영양 보충으로 각종 감염병에 철저히 대비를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림대 성심병원 가정의학과 박경희 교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